여러분, 6살 넘은 고양이 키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꼭 들어보셔야 합니다. 우리 아이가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이미 이 질환을 앓고 있을 가능성이 무려 85%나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치주질환, 즉 치아와 잇몸 사이에 생기는 염증입니다. 특히 고양이는 통증을 잘 숨기기 때문에 보호자가 알아차리기 정말 어렵죠. 초기에는 단순한 치은염에서 시작되지만 치료하지 않으면 치주염으로 악화돼 치아가 흔들리거나 빠질 수도 있어요. 입냄새가 나거나 딱딱한 사료를 안 먹고 입을 자주 벌리거나 얼굴 만지기를 싫어하고 식욕은 있는데 체중이 줄고 턱을 덜컥덜컥 움직이는 모습, 이런 행동을 보인다면 바로 병원 진료가 필요합니다. 초기에는 스케일링으로 끝날 수도 있지만 심하면 발치까지도 진행돼요. 치료는 모두 전신마취하에 진행되기 때문에 아이에게도 스트레스가 큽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예방입니다. 어릴 때부터 양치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해요. 입 주변을 만지는 것부터 익숙하게 하고 고양이 전용 치약을 손에 묻혀 닦아주세요. 익숙해지면 칫솔을 사용해 하루 한 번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닦아주면 됩니다. 양치 후엔 간식. 이게 바로 고양이도 보호자도 행복해지는 비결이에요. 우리 고양이 말은 못해도 아프면 힘들어요. 6살 넘은 지금 구강 건강 꼭 챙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